얘는 좀 빼자.
어, 아예 퇴출을.
아까까지는 떡떡이었는데 지금부터는 진짜야.
어. 어. 근데 이 와중에 캬앙이 봐봐요. 얘 왜 있는 거야?
왜?
아, 근데 존나.
씨발 그럼 부르지 마!
아니 원래 이게 방송에서 찐텐 내는 새끼가 지는 거야. 찬반 투표합시다. 이게 어 캬앙이가 있어야 되는지 맛이 있어야 되는데.
저 그럼 아빠한테 가서 물어볼까요? 저 왜 나왔냐고?
어, 어, 물어봐.
아, 예?
물어봐.
아 오케이 오케이. 아, 아, 아.
아니 아니 전화해 지금.
어, 나 전화해. 아, 나 전화해.
물어봐.
아, 나 전화해.
어 물어봐. 어 얘는 진짜 아, 한번 정신머리 개조 시켜줘야 되겠다. 어. 해봐. 방송에서 찐텐 내는 새끼가 지는 거야.
안 해, 이 개새끼들아.
참가자로서.
도파민 안 한다고. 니들끼리 헤쳐먹어 그냥. 쌍놈의 것들아. 북치고 장구치고 씨발 젬베치고 리코더 불고.
그래도 오늘 한 방은 하고 가셔야 돼요.
야, 야, 일로 와.
좋았습니다. 네. 바로.
야, 임마.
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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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서봐.
어, 가운데서, 저기 가운데서.
네.
너 임마, 잘 지내고 있는 거야?
네. 괜찮습니다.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다, 우리 다 그렇게 살았어.
기 좀 피고, 임마. 우리끼리 있는데 또.
응, 응.
애가 기가 팍 죽었네.
그럼 망구야, 그럼 너 길드 이름 뜻이 뭐야?
우리는 이제 좀 오해의 소지가 있긴 한데 에이브이여서
그게 무슨 뜻이야?
아카이브의 줄임말이야.
아, 아니 근데 어쩌다가 그 남수님이 거기에 들어가게 된 거야?
어. 나 그분과 이제 한 몸인 사이가 됐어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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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좀 이상하잖아.
아니, 에이브이에서 한 몸 단짝이 된 거는 좀 이상한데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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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니까 단짝이 되었다고, 단짝 친구가 되었다고.
아, 아 그래 단짝 친구라고 해.
음.
아, 그니까, 그니까 우연찮게 그분께 밥을 대접하게 됐는데, 어, 야, 근데 남수님이 이제 그 에이브이 상담소를 열게 됐거든.
어떻게 그렇게 된 거야?
그분은 상담 전문 스트리머셔. 어떤 서버를 가도 도박이랑 상담만 하시네. 제가 여기
예?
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좋아하는 사람이요?
네.
이 마크에?
남순 오빵이 온다는데 너네 인사할래?
어디로 오시는데? 지금 오시는 거야?
뭔데? 아 모여봐 일단. 우리 집으로 가자 집.
남순 오빵, 친구들 데려왔어요.
누구?
여기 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킹냥이, 키, 캬앙이.
캬.
얼굴 좀 보자.
모자를 쓰고 있어가지고.
아니 아니 내가 봐볼게. 킹냥이.
아.
아, 진짜 얼굴이.
<laughs>
킹냥이 음 이쁘네. 노래 좀 해?
네?
예, 아니 저희 그러려고 온 게 아니고요. 아 그러려고 아 저희가 무슨 막 뭐를 받으러 온 게 아니라.
<laughs>
자, 일단 가보자. 그 뭐야, 좀 여기서 말할까? 여기서 말하자.
여기, 여기, 어.
일단 어 우리 좀 테스트가 필요해. 일단 무조건.
아니요, 아니요.
맞아요.
저희는 뭐 길드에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.
저희 남수님은 기둥서방이시지 수장님은 아닙니다.
아니 내가 수장이 아니야.
아니 망고야 뭔가 진행을 해봐.
아,
지금 분위기가 좀 그래.
아니
우리가 뭐 아, 좀 그렇잖아.
아니, 아니 저희 그냥 인사만 드리러 온 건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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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순 오빠 그게 아니고.
아, 아 길드가 아니야?
네, 저희 아 저희 따로 길드가 있고 그냥 망구랑 인, 어,
예, 그런 게 아니에요. 저희는 이제 예 있고.
뭐야? 그럼 아, 아 뭐야 뭐야?
인사하다가
뭐 소개를 왜 해줘? 뭐야 망구랑.
아니, 그냥 지나가다가, 아니, 우리 길드 남순 오빠야 이러고 소개시켜주는 애들한테 그리고 돈을 뜯으면 어떡해.
아 말을 하지. 여보세요, 두 분은 가세요 이제.
아, 가, 갈게 망고야. 어, 어.
어,
어, 가, 가, 갈게.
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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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이고.
오빠 내 체면이 뭐가 돼 이러면 나 진짜 친구들한테 나 어깨 살아가지고 야.
아 아니 아 아니 내 말 나도 좀 말 좀 하자.
아, 아.
아니 내가 누구 아니 내가 뭐 친구가 없어. 왜 갑자기 친구를 소개시켜줘?
아니 얘네들은 땅속에 있는 애들이라 못 보는 애들이라서.
땅 속에?
얘 봐, 몸에 떼꼈잖아.
아니
얘네 광부란 말이야.
아, 손에 흙먼지가 묻어가지고 손 좀 닦고 왔어야 되는데.
그니까 인사드리는 시간인데 채집할 때 묻힌 잔디 좀 털고 올 걸 그랬다.
아, 너무 초라하게 와가지고. 아하.
어, 아유.
아 이게 무슨. 잠깐 망구라 일로 와봐. 잠깐 여기 있어. 망구라 일로 와봐.
아니, 아니,
아니, 아니, 어, 아니 우리랑 인사하려다가 이게 무슨.
괜찮아요. 이거 내 친소, 내 친소 한 건데.
아니 이게 뭐, 일로 와봐. 아니 무슨 이게 무슨 엿을 매기는 거야.
아, 아 미안해. 오빠가 너무 바빠가지고.
입장을 바, 입장을 바꿔 생각해봐.
구나. 아, 어, 어, 어,
내가 막 너가 있는데 갑자기 내 친구 막 성태랑 철구 데려와가지고 망구랑 인사해 내 친구야 이러면 너 뭐 어떻게 안녕하세요 하고 뭐 어떻게 할 거야?
아, 아, 아.
해야 될 것만 같잖아. 이렇게 내가 들어오자마자.
오빠가 약간 밥값 내야 될 것 같아서.
아니 그러니까 입장을 바...
<laughs>
야, 씨발, 광질하는 게 낫지. 방금 거는 진짜 숨 막히더라.
어우,
아유, 지겨워.
<laughs> 숨이 턱 막혔어. 어우.
아, 아우.
어, 다음에 이벤트 때 또 만나자.
아 어디 갔어 애들 어, 자 이따 애들한테 가보자.
어, 어, 근데, 어, 어, 어,
어디 갔지?
어, 어,
아, 어디 갔어?
망구랑 친구랑 인사 먼저.
어, 오빠 내 친구들 갔나봐.
아 그러니까 소개를 아 진짜.
돌아갔대.
아 너도 한번 너 한번 당해봐 한번. 내가 나중에 내가 똑같이 해줄게 너.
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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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 내가 내, 내 기분을 느껴봐.
아니야, 내가 생각이 짧았어.
아 내가 이상한 아 내가 이상한 거지.
오빠 미안해. 아니, 아니.
내가 분명히 똑같이 내가 해줄게.
아, 아 존나 웃기네. 으, 으. <laughs>
우리 막내는 이중 약속을 잡았나?
미안한데 무슨 뭐 알려주고 얘기를 해야지. 뭐 언제 닌 도파민이고 나발이고 알려준 다음에 해야지. 내가 그런 정치에 통할 것 같아?
네? 왜 나 빼고.
캬앙이가 전달을 안 하지?
여보세요?
어.
아니, 캬이가 오늘 합방 있다고 막내한테 전달 안 했어?
어, 안 하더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아니 왜 나 빼고 뭐, 뭐였지? 뭐지? 왜 나한테 비밀로 했지?
아 근데 안 불렀는데 왜 왔지?
아니, 안 불렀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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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, 나갈게.
음?
뭐야, 쟤는.
씨발.
시발이라니, 지금! 얘는 좀 빼자.
아니 내가 먼저 있었는데 뭘 나를 빼. 아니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가 이런 거니 얘들아?
굴러온 바위고 너는 조약돌이고.
그니까. 잘 좀 하지?
아니, 아니
으깨버리는 거지 그냥.
벌써 바뀐 거야?
그럴 수 있다.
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.
캬, 캬앙이 지금 뭐 하고 있는데?
나, 나 지금 너네 생각하고 있었어.
아, 이게 왜 이렇게 저 공기가 안 좋아, 쟤?
뭐야?
존나.
씨발 그럼 부르지 마! 아, 아, 왜 찾은 거야 그러면은?
미세먼지 같은 년.
아 존나 굴러가지고 왔는데.
성우 미세먼지 같은 년.
아니, 원래 이게 방송에서 찐텐 내는 새끼가 지는 거야.
찐텐이 아니야. 아 진짜 찐텐 내줘?
찐텐이지. 어?
어?
더, 아, 얘 왜 이래, 진짜?
아니 미친 것 같아.
아니 아직 찐텐을 안 냈는데 찐텐이라고 몰아가면은 나는 억울해서 진짜 찐텐을 낼 수밖에 없어 그럼.
근데 여기서부터 찐텐이 아까까지는 솔직히 장난이었는데 지금은
그래, 맞지.
어.
어.
찐텐임.
와, 진짜 방송 이상하게 배웠다. 누구한테 배운 거야?
아, 킹냥이한테 배웠는데?
혹시 킹양이? 존냐?
뭐
<laughs> 다음에는 우리가 토크거리 할 거 정해왔어, 나.
어,
어?
어?
뭔데? 어, 좋다.
역시 막내, 막내 잘한다.
그래.
역시 진짜.
그런 거 캬앙이가 안 했지, 이런 거 한 번도.
막내 된 지 한 이 년 차 때 콘텐츠 가져온 게 단 한 번도 없어.
야, 그러면 개꿀 이 년이 있었어?
아.
그냥 투표합시다, 지금.
제가 그 아니 소명, 소명 한 번만 할게요.
투표해요. 그러면 호명하지, 일단 기회 없고, 그 뭐야.
소명, 소명의 기회를 한 번 주셔. 아니 아니. <laughs>
우리가 그 찬반 투표합시다. 이게 어 캬앙이가 있어야 되는지 단두대에다가 캬앙이 사진을 딱 그 캠 잡아가지고 올려놓은 다음에 심판대 해가지고 저런 발전 없는 새끼가 있으면은 크루가 돌아가질 않습니다.
야! 단두대에 올리라고?
네?
<laughs>
머리 꼭대기에 올려가지고 나, 나 긁기나 하고 말이야, 어?
다 사유가 있습니다. 다 소명의 기회만 주시면 제가 전부 다 소명해 보이겠습니다.
그러면 소명 한번 해보세요. 소명.
자, 일 번 소명. 저는 이제
자, 잘 들었고요. 됐고요.
어, 좋지. 그거야 이거. 그렇지.
근데 잠깐만. 아니 남순 씨.
뭐요?
예.
내가 지금 갑자기 나 머릿속에 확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하나 있는데.
네 머릿속엔 별풍밖에 없잖아.
아니 아니 다른 게 지금 순간 딱 떠올랐는데 캬앙이 내보내고 그 다음에 망구랑을 데려가려는 거야.
어. 아니. 어? 좋은 생각인데 머리가 좋네.
들켰다 지금. <laughs>
머리가 좋은데 그러진 않아. 내가 그래도 남의 막 밥그릇을 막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니야.
그럼 내 밥그릇은!
내가 내 편. 네가 밥그릇이 어딨어, 이 개밥그릇 같은 게.
뭐?
네가 여기 와서 한 게 뭐야 임마!
캬씨는 할 말을 잃었다.
아이고.
아유, 그니까 이, 아유.
한 거! 그러면 너가 너의 업적을 한번 소명해봐. 업적.
아, 저는 이제 멤버들이 기획한 거를 다 현실화하는데 제가 최대한의 서포터를 했어요. 그리고 어
어, 오빠 밥 왔다! 밥, 밥 도착했다.
아, 이게 망구랑이 캬앙이를 견제 많이 하네.
아, 근데 좀
그렇다니까.
아까 킹냥이 치마폭에 쌓여가지고 부수장인 나를 박박 긁어대면서 저 머리 꼭대기 위에 서 있다니까? 나 지금
자, 자, 이 수장이 지금 이거 지금 애들 싸우는 거 보면서 빵긋빵긋 이죽이죽거리는데 지금 이, 자, 이렇게 합시다.
어? 와, 정확히 간파했다.
저는 아, 좀 생각이 좀 다 바뀌었어요. 수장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오히려 수장을 교체해야 한다.
제가 수장이, 도파민의 수장이 된다면 어떤 게임이든 다 결제해드리고 펀딩 받아오라면은 개같이 받아올 수 있습니다.
오!
어?
어라?
그리고 일단 저는 파트너 비제이 지원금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.
<gasps>
제가 그럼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.
예.
제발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
비싸게 팔았다, 크루.
자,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거는 도파민 새롭게 단장을 하는 겁니다. 순위 그룹으로.
예?
예?
약간 인수합병 느낌이죠.
진짜 가랑이 사이로 들어가는 건가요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순위 그룹에 들어오라고요?
<laughs>
아니면 수장답게 확실히 캬앙이를 단두대 올려주시던가.
아니 아니 왜 또 그렇게 <laughs> 이야기가 잠깐만.
수장이 이렇게 단두대도 못하고 이럴 거면은 저를 수장으로 올려주시던가. 아니면 수장답게 저런 메리트 없는 멤버 단두대 확실히 올리던가.
왜 메리트 없는 멤버?
아니, 일단
<laughs>
어, 야 뭐야!
아니, 난 준비는 되어 있는데
정으로 갑니까 우리가? 비즈니스 아니에요, 비즈니스.
아. 네, 수장님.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너네 잘 지나고 있, 지내고 있는 거지?
내가 뭐라고 말했어, 망구야.
라고.
태양이한테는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한번 꼭 안아주라고.
아, 아! 안아줄게.
아, 얘들아 정말 따뜻하고.
안아줘, 태양이를 모두 안아주는 거야.
지금 우리에게 일생일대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. 바구니에 썩은 달걀을 내보내냐 아니냐의 이 일생일대의 기회에서 소장님이
그럼 이름은 뭐가 됩니까?
순위 그룹이죠. 도파민은, 도파민은 없어지는 겁니다.
순위그룹 버튜버부?
왜
어!
그러면 지금 인수합병이냐 캬앙이를 내보내냐 둘 중 하나입니까?
아하.
그렇죠.
전혀 내보내!
마, 마지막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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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 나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이야기할 기회를 한 번만 줘.
도파민이 없어지는 건 나 볼 수 없어! 전혀 내보내! 전혀 내보내란 말이야! 전혀 내보내!
마지막으로 서명 서명의 기회 한 번만 주기로 했잖아, 얘들아.
전혀 내보내란 말이야!
마지막으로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, 그러면.
내가 도파민에 조금 늦게 들어
갱강!
개꼬닥.
그래도 이 년 동안 해온 공을 저는 인정을 해서 다음 멤버 오디션에 참여는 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.
아, 잠깐. 네. 아,
내가?
캬앙씨.
오케이.
안 해, 이 개새끼들아.
참가자로서.
도파민 안 한다고. 니들끼리 헤쳐먹어 그냥. 쌍놈의 것들아. 니들끼리 해. 북치고 장구치고 씨발 젬베치고 리코더 불고.
그래도 오늘 합방을 하고 가셔야 돼요.
이게 무슨 망언입니까?
뭐가 망언인데. 어차피 이제 도파민 아닌데. 이제 개인인데 뭔 상관이야.
이제 뭐 폭로한다 그러겠다 이제 너?
해도 될까 혹시?
내가 일단 방제목 좀 도파민 떼주시고요.
<laughs>
아, 아, 아.
아이고.
어차피 마지막인 거 다 폭로하고 갑니다. 라고 달아있어요.
저 미친 새끼 아니야?
나는 진짜 버리기 전에 소명의 기회는 한 번 정도 줄 줄 알았어 얘들아.
자, 폭로 하나씩 합니다. 네.
씨, 아, 씨발년아 우리 좋았잖아.
야, 캬앙아, 너가, 야, 너가 잡아야 될 손이 어떤 손인지 잘 생각해.
우선 수장 킹냥이 해줄.
잠깐만요.
네.
잠깐만요.
예?
잠깐만요.
왜요?
제가 말씀드리는 거 하나 있습니다.
뭐죠?
애매하게 애매하게 나락 보낼 거면 안 하는 게 맞아요.
그럼 안 하겠습니다라고 말해 병신 새끼야.
방송이 장난이에요?
<laughs> 아니 아니 잠깐.
시원하게. 할 거면 시원하게 보내야 된다고.
그, 그, 그럼 나 못, 못해.
어?
그, 그럼 나 못해. 그, 그럼 못한다고 뭐 뭐.
아, 얘는 안 되겠다.
남순 씨, 도파민이 되기 전 우리의 원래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?
안 궁금합니다.
<laughs> 좀만 궁금해 줄 수 있어?
우린 지갈년, 지옥까지 같이 갈 연들이었어.
어, 지옥까지? 오케이. 뭐 지옥까지 다 같이 가시고.
얘들아 우리 오랜만에 그 구호 외쳐볼까?
응! 준비됐어!
끝까지 가면!
도파민 다 이겨!
죄송한데 뭐라고 씨부리신 거예요?
끝까지 가면 도파민이 다 이겨요.
단단하네, 은근히. 오케이. 이런, 이런 단단함이라면 내가 뭐 합병 인수 이런 거는 다시는 얘기 꺼낼 수 없지. 한번 흔들어 봤습니다.
우리 인생 최대 위기였다.
아니 근데 최대 기회였을 수도 있는데 이거 맞아?
어, 어, 니들끼리 잘 먹고 잘 사시고.
마, 막내야.
예?
우리 좋았잖아.
어, 그래도 우리 도, 도파민이지?
좋았죠. 방제목 바로 떼겠습니다.
안 돼!
아, 안 돼! 안 돼!
안 돼!
안 돼! 없어졌어!
아니 그럼 내 수장으로서 딱 얘기할게. 망구랑은 못 주는데 캬앙이는 원하면 데려가세요.
됐어요.
오케이.
아니 안 말해도 되는데 왜 말해가지고 사람 비참하게 만들어. 왜 그러는 거야?
어제 너는 나를 버렸어.
구독 안 하면 깨문다.
나는 아무 변명하지 못하고.